집값이 계속 상승하는 이유는 다양하다. 하지만 부동산 대책을 내지 못하는 이유도 다양하다. 가장 큰 이유는 정책의 한계다. 부동산 시장은 복잡하고 다층적이다. 정책이 한쪽을 강화하면 다른 쪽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또한 부동산 시장은 예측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다. 경제 상황, 정치적 요인, 국제시장 변화 등 다양한 영향을 받기 때문이다. 정책을 내는 것은 쉽지 않은 과제이다. 또한 부동산 시장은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존재한다. 주택 소유주, 투자자, 건설업자 등 이들 간의 이해 차이가 크다. 정책을 결정할 때 모든 이해관계자를 만족시키기 어렵다. 또한 부동산 시장은 지역별로 상황이 다르다. 서울과 지방은 다른 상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괄적인 대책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 또한 시장의 반응도 예측하기 어렵다. 정책이 발표되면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한다. 이로 인해 시장 조정이나 과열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빠른 시장 변동에 대응하기 어렵다. 부동산 시장은 강력한 이익 기능이 존재한다. 이로 인해 부동산 시장을 조절하기 어렵다. 정책이 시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다. 시장 참여자들의 반발이 있을 수 있다. 이를 고려해 정책을 결정하기 어렵다. 또한 시장의 불안정성이 존재한다. 시장의 변동성은 끊임없이 존재한다. 정책이 발표되어도 시장은 불안정하게 변할 수 있다. 정책의 효과를 예측하기 어렵다. 정책의 효과는 미래에 나타난다. 즉각적인 효과를 보기 어렵다. 부동산 정책은 장기적인 시야가 필요하다. 하지만 정책 결정은 단기적인 요구에 대응해야 한다. 이로 인해 장단기적인 균형을 맞추기 어렵다. 부동산 문제는 다양한 측면을 고려해야 한다. 다양한 요소들이 꼬리를 물고 있다. 이를 모두 고려하여 대책을 내기 어렵다. 부동산 시장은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친다. 이로 인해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기 어렵다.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의견을 조율해야 한다. 이러한 합의를 이끌어내기 어렵다. 부동산 정책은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합의가 필요하다. 하지만 이러한 합의는 어렵게 이끌어낼 수 있다. 부동산 시장은 급변하는 산업이다. 이로 인해 정책이 뒤처질 수 있다. 정책이 새로운 시장 현실에 맞춰 업데이트 되어야 한다. 하지만 이는 운영상의 어려움이 따른다. 정책의 효과를 측정하기 어렵다. 부동산 시장의 변화 속도가 빠르다. 이로 인해 정책의 효과를 즉각적으로 확인하기 어렵다. 정책의 효과를 파악하기 위해선 시간이 필요하다.